안녕하세요, 부자친구입니다. 이번 시간 제룡산업 분석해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욕심 없이 하루에 5%씩 꾸준하게 여러분들 이 단기로 수익 볼 수 있는 방법 하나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우리 제룡산업이 오랜 이 횡보 기간 동안 지겹도록 이렇게 저항을 받았던 바로 이 갭자리죠, 여러분. 자, 이 갭자리 저항을 드디어 강하게 이렇게 돌파하는 장대 양봉을 만들어내면서 이 앞으로의 기대감을 더욱더 키워주고 있는데, 특히나 이 상승이 단발로 끝날 만한 테마도 아닌 게 지금 이 미국 정부가 해저 케이블 이 사업에 중국 업체의 사업 참여를 차단하기로 결정을 했다. 자, 이런 이슈죠. 이게 이 안보 논리에 따라서 나온 조치인 만큼 통신용 해저 케이블뿐만 아니라 우리가 흔히 이 HVDC라고 불리는 초고압 직류송전 이 전력용 해저 케이블을 포함한 뭐 다른 인프라로 이렇게 크게 확산할 이 가능성이 큰 만큼 우리 전력 설비 관련주들 정말 일제히 강한 이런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자, 특히나 우리 이 제룡 산업이 이 이슈가 나오기 이전부터 추세를 이렇게 딱 전환하면서 이 연속적인 이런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 그 이유가 분명히 있고, 이런 추세적인 상승 이후에 이렇게 급등 랠리를 만들 호재, 이게 하나가 있다. 제가 계속 이때부터 이때부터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지금 나온 이 이슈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공유해드렸던 바로 그 호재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단기 급등과 전고점 이 저항에 따른 변동성을 지금부터 조금은 키워갈 수는 있겠지만, 자, 이런 기대감이 더해진 이 상승 이후에 마지막에 정말 크게 터질 호재, 이게 따로 있다. 그래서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본격적으로 이렇게 들어올릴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보유를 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지, 지금부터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온 뉴스 보면서 여러분들 쫓아다니고 또 여기서 좀 빠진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 커다란 수익을 챙길 수가 없다는 거죠. 확실한 이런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자, 여러분들 항상 이런 고점에서 이렇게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지금처럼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내가 팔면 꼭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결국 주식은 자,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이 매수가 매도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이걸 모르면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아무 의미도 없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단순히 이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짚어드리고, 그래서 막연한 매매보다는요 편하고 확신에 찬 매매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해왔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지금 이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이 세력 분포도를 토대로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일일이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번 페이지에 적어놨거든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고요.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자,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그 말씀드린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일정까지도 자세하게 적어놨는데 이 호재를 딱 터트리면서 이런 추세적인 상승 끝에 마지막 급등 랠리를 만들 텐데, 자, 곧바로 여기서 호재 터트리고 올리는 게 아니라 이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인 이런 큰 흔들기 이후에 호재 터트리면서 올라가겠죠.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을 차트로 이렇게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다 피해서 저점에 싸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또 쫓아다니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소중한 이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구독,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결국 마지막에 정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 이거 미리 알고 있으면 지금부터 어떤 흔들기에도 편안하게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부터 대응이 가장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010-5894-2930 번호로 이 종목명 여러분들 다 쓸 필요도 없이 제룡산업의 맨 앞에 두 글자 제룡이라고만 간단하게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자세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제는 좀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여러분들 수익 좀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한번 확인이라도 안 해보시려는지 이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딱 터지면서 마지막 급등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훨씬 더 커다란 수익 끝까지 좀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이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요. 지금 뭐 시작도 안 한 거니까요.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재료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시고 수익도 확실하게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말씀드렸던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마지막에 정말 단기로 5%씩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그 방법 지금부터 여러분들 알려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보시면 자, 요즘 우리 증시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유동성도 높아지고 그래서 이런 테마별 순환매도 덩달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는 이 단타 쫓아다니다가 물려있는 것만큼 안 좋은 습관이 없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이 본업도 있고 바쁘신데 이런 걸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뭐 잠깐 짬 내서 매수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대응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게 되고 그럼 다음날 새롭게 좋은 종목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살 수도 없고, 자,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 시장은 좋은데 나는 손실을 보면서 이 상대적인 박탈감 이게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이 시장 보면서 무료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급하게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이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딱 짬 내셔가지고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3시부터 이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시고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이 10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절대 하루 이상 물려있지 말고 3%든 5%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면서 차근차근 투자 자금 이렇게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 힘 딱 한 글자만 이렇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와 함께 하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